구독은 했니? 안 했으면 지금 당장에.
아, 우리 방은 제로투 이런 거 안 시켜요, 사람들이. 걱정 마세요. 우리 방 잘 안 쏴서. 근데 솔직히 님들도 제로투 BJ들 그만큼 추는 거 보면서 한 번은 골반 흔들어 봤잖아요. 나도 한 번 흔들어 봤음.
제로투 단가 쇼부 보자 언지야.
한 300개 1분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솔직히 뭐가 그렇게 힘든지 잘 모르겠어, 솔직히. 내가 안 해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.
더 줘, 또 줘, 다 줘.
해.
맛만 볼게요.
맛볼 거면은 300개 써야 되는.
다른 BJ분들은 제로투 하시면 유동들 모여서 몇천 명, 만 몇천 명씩 보던데 양팡은 얼마나 볼까 키키윽.
아무도 안 본다! 미안하지만 그 사람들은 역캠이고.
일단 제로투풍 맛만 봐보자.
어떡하지? 진짜 큰일이다. 너무 부끄러워. <laughs> 어떡해. 너무 부끄러워.
빨리빨리 의첸부터 기기.
섹시 역캠 제로투. 팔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나? <laughs> 너무 부끄러워. 너무 부끄러운데.
재롱잔치하냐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다. 이게 엉덩이가 살랑살랑이 아니라 발 두드려야 된다. 이거 맞죠? 알겠어요. 해볼게요. 왜 저는 추면 다 나가요?
이게 바로 뒤저투인가요? 진짜 시청자 수도 뒤지고 있네요. 신기하다.
안 되겠다. 엉덩이 뽕이라도 넣어야지.
장비 추가한다. 디귿 기역 디귿 기역.
이제 자신감이 좀 생겼다. 와, 괜찮은데?
62분인데 25분 하셨으니 37으로 고쳐주세요.
진짜 이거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긴 해. 약간 왜 이렇게 계속 늘어나지? 내가 계산을 잘못한 건가? 진짜로?
더 줘, 또 줘, 다 줘. 더 줘, 또 줘, 다 줘.
하지 마세요.
근데 나보다 못 춰서 못 보겠다. 시옷 기역.
아니, 나한테 어쩔.
골반을 쓰라고.
몰라 개 꼴린다.
아하! 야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쉽게 해? 아, 겁나 어렵네. 나 진짜 너무 그거 했다.
선생님 겨드랑이에 때 묻었어요.
진짜네. 아, 죄송해요. 왜, 방수인가? 방수인데?
정답. 선글라스 낀 유재석.
아, 제가.
다른 역캠방은 10분 되게 빨리 가는데 여긴 왜 이렇게 느리게 가냐.